근신경통증조절학회에서 하는 오늘 수업 근육학의 기초이론입니다. 책은 누구나 쉽게 보는 근육학 책을 참고해서 이제 해부학적인 것들은 나중에 이제 정담미디어에서 쓴 이 해부학 책을 가지고 지금 수업을 할게요. 자, 견갑거근을 보시면 11번째입니다. 어깨 올린근이라 되어 있죠. 어깨라는 뜻이 견갑이라는 뜻이고, 견갑이라는 게 어깨에 어깨 견자에 갑, 조개 있죠. 조개. 갑각류라 들어봤죠. 그래서 어깨에 뭐에? 요렇게 이제 조개처럼 요렇게 하나가 보인다, 그죠? 이게 날개뼈, 날개뼈. 이거 어깨뼈라 그러죠. 그래서 견갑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거자는 무슨 거자겠어요? 올릴 거자. 그래서 어깨를 올리는 근육이다 라고 돼 있죠. 영어로는 levator. 많이 들어봤죠? 엘리베이터 이런 것처럼 levator라는 올린다는 뜻과 scapula, scapula muscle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Levator scapula muscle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기시정지를 한번 보시면 기시는 있는 점이고 정지는 닿는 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기시는 경추 1번에서 4번 횡돌기부터 여기 보시면 1, 2, 3, 4 이렇게 네 군데 붙죠. 횡돌기에. 그리고 정지는 어디 붙습니까? 견갑골의 삼각의 내측면에 붙는다 되어 있죠. 견갑골의 삼각이 어딘 줄 알면 되겠죠. 견갑골이 뭐라고요? 어깨뼈고 삼각이 위에 각입니다. 이 견갑골에는 보시면 각이 두 개가 있어요. 얼핏 보면 세 개 같죠. 한 개, 두 개, 세 개의 각이 있잖아요. 그죠? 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근데 얘는 뭐예요? 관절이죠. 관절. 그래서 이제 관절 움푹 들어갔다고 와가 들어간 걸 표현하죠. 그래서 관절와라 표현하고, 얘는 위에 있으니까 각이 뭐예요? 윗상자를 써갖고 상각, 아래에 있으니까 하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죠? 그래서 윗각, 아랫각. 그러면 모서리가 세 개가 나오네요. 내측에 있다고 내측면, 연이 모서리 연자입니다. 위에 있다고 상연, 아래에 있다고 바깥쪽에 있다고 외측면 이렇게 부릅니다. 아래가 아니고 얘는 바깥쪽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모서리는 세 개에 각은 두 개가 있고 하나의 각은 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절, 움푹 들어가서 관절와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횡돌기 1, 2, 3, 4번에 붙고 견갑골에 삼각에 붙는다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꼬여있다. 근육이 꼬여있죠. 근데 어떻게 하면 꼬이겠어요? 밑에 있는 놈이 밑에 가면 꼬이지 않겠죠? 위에 놈이 위로 가도. 그래서 어떻게 밑에 있는 애가 1번으로 갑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섬유가 어디로 가요? 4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꼬입니다. 왜 꼬아놨겠어요? 목을 돌렸을 때 얘가 더 꼬이겠죠? 얘가 지금 오른쪽이고 왼쪽이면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얘는 더 꼬이게 돼 있어요. 꼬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풀 때 더 큰 힘을 발휘하겠죠. 그래서 회전이 들어가 있는 꼬여있는 근육들은 뭔가 회전을 했을 때 이제 반대쪽으로 회전했을 때 자기 쪽으로 당길 때 더 잘 당기려고 그래서 이제 꼬였어요. 그럼 몸에 꼬여있는 근육이 뭐 뭐 있어요? 팔에도 있죠. 팔에 어깨, 견관절 쪽에 뭐 있어요? 대흉근. 대흉근 꼬여있죠. 그럼 뒤쪽에도 꼬인 게 있겠네요. 뒤쪽에서는 뭐가 또 꼬아요?
광배근, 뭐 이런 근육들이 꼬여 있으면서 내 몸을 좀 더 회전을 잘하게끔 만들어진 근육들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능을 보시면, 자, 목이 고정되어 있을 때, 견갑골이 고정되어 있을 때 항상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요. 그리고 두 개가 같이 작용할 때, 자, 목이 고정되어 있으면 어떻게 날개뼈가 올라가겠죠. 날개뼈가 고정되어 있을 때 목이 움직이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목이 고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 어때요? 어깨가 올라가요. 근데 지금은 제가 승모근 상부까지 같이 힘을 작용됐죠. 하지만 이 견갑거근만 따로 작용했을 때 어때요? 우리가 바디빌딩 하는 사람들이 헬스를 할 때 이렇게 하죠. 어깨는 내리고 여기를 튀어나오고 승모근이 더 도출되게끔. 그러면 어때요? 여기 삼각 부위가 끌려 올라가고 하각은 요 관절와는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는 이렇게. 하방회전이라고 그러죠. 하방회전 되면서 얘가 끌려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볼 때 어깨를 이렇게 올린다는 거는 견갑거근과 함께 승모근 상부가 같이 힘을 쓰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능형근 중에서도 소능형근이 그리고 견갑거근이 승모근 상부 섬유가 같이 힘을 합쳐서 위로 끌어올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능형근은 소능형근과 대능형근인데 요 두 개의 기능은 나눕니다. 그래서 얘는 밑에 있는 대능형근은 내전을 하는 주 목적이 많고, 소능형근은 견갑거근 바로 밑에 있으면서 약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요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고, 반대로 이제 어깨가 고정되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목을 돌릴 때 돌리는데 어떻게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깨하고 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약간 삼각 쪽으로 갈락하겠죠. 그래서 어때요? 얘도 뒤를 돌아보면서 약간 밑으로 숙이는, 그 뒤쪽에 뭐가 있는지를 보는 그런 근육이겠죠. 이런 역할을 하는 근육이 하나 뭐 있었어요? 판상근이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이렇게 되는 역할을 했죠. 판상근이 더 이쪽을 쳐다보는 거고, 왜냐? 이 어디에 붙어 있어요? 극돌기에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어때요? 더 많이 이쪽으로 쳐다보는 거야. 근데 견갑거근은 어때요? 삼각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쪽 대각선을 약간 바라보는 거야. 약간 다르죠? 기시정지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요. 그리고 이 두 개가 같이 작용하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같이 되겠죠. 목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삼각쪽으로. 얘는 견갑골은 올라가고, 그리고 경추도 어떻게 해요? 삼각으로 붙으려고 하는 이런 동작. 그러면서 이렇게 올리는 동작 있죠. 그래서 이런 동작을 일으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능은 이렇게 돼서 양쪽이 작용할 때는 두 개가 동시에 같이 되겠죠. 그리고 목도 뒤로 이제 제껴지겠죠. 뭐 목이 고정되어 있으면 어깨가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어깨가 고정되어 있으면 목이 뒤로 넘어가겠죠. 신전, 뒤로 제껴지는 거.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신경지배를 보시면 3번에서 4번 경추 신경분지에서 나오는 경신경총, 상완신경총이죠. 여기서 나오는 견갑배신경이에요. 말로 하니까 너무 어렵죠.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된 건지. 3번, 4번, 3번에서 4번 경신경에서 나왔다. 그리고 얘들은 경신경총, 상완신경총의 일부분이고, 그 일부분 중에 하나가 견갑배신경이라는 게 빠져나온다라고 이해만 하시고 그림을 보면 더 쉬워요. 자, 우리가 이게 상완신경총 이거 많이 학생 때 많이 보고 배우죠. 그림을 이렇게 그린단 말이에요. 이게 목뼈.
자, 이게 몇 번이에요? 이게 5번이면 얘가 5번이죠. 4번 밑에가 경추 5번 신경이에요. 5, 6, 7, 8. 8이 아니라 흉추 1번이겠죠. T1 돼 있죠. 그래서 얘가 상완신경총인데 여기서 나오는 게 어딨냐? 예. 등 쪽 어깨 신경이라 해가지고 예, 신용어죠. 등이 뭐예요? 배라고 표현합니다. 어깨를 견. 그럼 뭐 하세요? 견갑배 신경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단어가 반대로 됩니다. 신용어는 등 쪽 어깨 신경 그러면 이걸 뒤집어요. 견갑배 신경 이렇게 보통 단어가 되거든요. 영어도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견갑배 신경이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몇 번이에요? 경추 5번 신경에서 나오죠. 하지만 이제 4번에서도 약간 연결이 되기 때문에 4번도 약간 도와준다라고 어느 책에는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지금처럼 5번에서만 나온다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얘가 이렇게 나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보시면 자, 얘가 상완신경총이 이제 근육을 빼놓은 상태죠. 자, 근육을 여기다 덮어 씌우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전사각근과 중사각근 사이에 있는데 얘가 견갑배 신경이죠. 누구 사이로 뚫고 나옵니까? 중사각근을 뚫는 중사각근. 이 엄청난 중요한 일이죠. 그러면 견갑거근을 풀기 위해서는 중사각근을 풀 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안 되죠. 견갑거근을 이해하는데 나 견갑거근 알고 뭐 근육학 좀 알아. 공부 좀 했어. 그러는데 중사각근을 풀어야 되는 이유를 모른다 그러면 이 사람 공부한 사람 아니에요. 거기 가서 좀 잘난 척 좀 하지 마시고 좀 겸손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이론들이 더 많겠죠. 체형적인 거라든지 뭐 다른 보상적인 거라든지 뭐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견갑거근이 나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견갑거근에 있는 이 트리거 포인트만 풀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이런 사고를 이제 버려야 돼요. 제일 기초적인 제가 지금 수업을 하죠. 기시정지와 기능과 신경지배. 근데 여기에서도 이 기초를 이해 못해가지고 어때요? 이 중사각근이 얼마나 견갑거근에 영향을 주는지조차도 모르고 견갑근을 풀고 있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뭐 100명 중에 99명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다들 요렇게만 공부했지 이걸 보면서 일일이 하나씩 점검하면서 이 단어들을 어디서 빠져나와서 어떻게 나와서 어떤 근육을 뚫고 어떻게 뒤로 돌아가는지 이렇게 공부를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근육이 어떻게 뒤로 돌아가는지 한번 봅시다. 나중에 여기서 해갖고 목 뒤로 가겠죠. 뒤로 가면 어디로 가요? 요렇게 해갖고 승모근 밑으로 해갖고 빠져나와서 어때요? 견갑배 신경이라고 해가지고 등쪽 어깨 신경이 어때요? 견갑거근을 지배하면서 대소능형근을 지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견갑상신경이 다음 시간에 할 이론들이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서 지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로는 이 그림이 세 개가 연달아 있어야 돼. 임상해부학 책이라면. 하지만 이 책은 임상해부학 책이 아니라 기초해부학 책이죠. 그래서 임상적으로 설명하기에는 제가 이렇게 뭐 따로 찾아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2강 수업할 때는 임상해부학을 넣어가지고 푸는 원리를, 이런 원리를 다 알아야 되니까 뭐 견갑근만 풀면 되는 게 아니고 요것도 풀고 저것도 풀고 해부학적으로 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강의가 근신경통증 조절학회 2강 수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 그림을 보여주고 요걸 설명하고 다시 이걸 설명하겠죠. 하지만 그 사이에 어때요? 많은 근육의 그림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책을 아무리 열심히 봐도 구슬이 스말이라도 저처럼 이렇게 깨어서 공부하지 않는 스타일 가지면 어때요? 공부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해부학책을 보게 되면 임상가의 관점에서 조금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임상가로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기초 공부지만 기초도 임상가에 맞게끔 지금 강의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도 다 외워야 될 부분이고 외워야 되지만 일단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해를 하시라고. 경추부에서 나온 게 견갑배 신경인데 등 쪽 어깨 신경인데 얘가 실제로 근육을 따지면 중사각근을 빠져나오고 승모근 밑으로 해서 뒤로 가는데 뒤로 가게 되면서 어때요? 승모근과 견갑거근 사이로 가면서 견갑거근을 지배하고 그 밑으로 또 뭘 지배한다? 소능형근을 대능형근을 지배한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 암기도 중요한데 이해. 이해 너무 쉽죠? 그냥 보니까 다 이해되잖아. 근데 이렇게 공부를 대부분 안 한단 말이에요. 왜냐? 시험에 나온 이렇게 안 나온다고. 그래서 암기죠. 그냥 뭐예요? 견갑배 신경이 견갑거근을 지배한다라고 그냥 외우면 끝이야. 학생 때는. 그래서 어때요? 다들 이런 식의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임상이 안 돼. 학생 때 아무리 F를 받고 막 4.5점, 완전 장학금 1등, 1등, 전교 1등 해도, 전국 1등 해도, 국시치고 1등 하고 나와도 치료가 못하는 거예요. 왜? 학교에서 공부했던 스타일과 임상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상을 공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하셔야 된다. 저도 최대한 빨리 임상해부학책을 써가지고 요렇게 좀 더 임상가들에게 도움되는 그런 책을 좀 빨리 만들어낼게요. 출판을 할게요. 지금 현재 그런 책이 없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런 사고들을 못 가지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 우리가 책 보고 공부하니까. 책에서 이런 사고를 심어줘야 되는데 현재 그런 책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책을 지금 쓰고 있는 거겠죠. 조만간 제가 출판을 할 테니까. 하지만 이거는 그림도 다 그려야 되고 뭐 할 게 좀 많더라고요. 이 첫 번째 책 쓰는 것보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뭐 조금 기다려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편한 책을 꼭 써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견갑거근 수업은 이렇게 하고 다음 근육은 사각근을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